안녕하세요. Lazurina예요. <laughs> 제가 말을 하기가 너무 힘든데요. 제가 왜 이런 모습으로 영상을 켰냐면 여러분들께 이 고무 모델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많이들 요즘에는 집에서도 홈케어로도 하시기는 하는데 거의 예전에는 스킨케어 샵에서 관리의 마무리로 이 고무 모델링을 많이 썼어요. 왜 그렇게 마무리에 반드시 이 고무 모델링을 썼을까요? 다 이유가 있겠죠? <laughs> 그 마무리 전까지 했던 그 좋은 성분들을 피부 속 깊이 넣어주고, 그리고 이 모델링도 예전에는 모델링에 어떤 피부 개선 성분들을 많이 넣지는 않았는데 점점 점점 화장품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 고무팩에도 피부에 좋은 그 피부에 따른 그런 성분들을 많이 넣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 피부가 예민하다 그러면 마무리에 진정할 수 있는 모델링, 내 피부가 좀 미백을 신경 쓴다 하면 비타민 같은 모델링, 그리고 탄력을 원한다 그러면 콜라겐이나 골드, 이런 식으로 모델링 자체에 영양 성분을 많이 넣어서 피부 개선의 효과까지 넣어주는 그런 모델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집에서 관리할 때 샵에서 관리한 거랑은 좀 달라요, 그보다는 효과가 좀 덜해요 하신다면 이 고무 모델링을 좀 한번 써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아예 모델링을 이렇게 올려서 지금 제가 이 안에다가, 이 모델링을 하는 거 안에다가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을 넣어놨어요. 그런 후에 모델링을 하고 지금 한 10분 정도 굳힌 상태거든요. 막 자기가 떨어질랑 말랑 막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걸 벗겨서 이 안에 피부가 어떤지를 좀 보여드려서 아, 이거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게끔 하려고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 자, 모델링에 그 중요한 성분들을 넣어서 모델링도 좋다고 하지만 원래 첫 번째의 목적은 모델링 안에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다 넣어서 그 성분들이 피부 속까지 들어가게 고무가 굳으면서 공기를 차단시켜요. 그래서 안으로 더 깊숙이 깊숙이 넣어 주는 역할을 하는 게 고무팩의 첫 번째 역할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고무팩 안에 여러 가지 성분들을 넣어서 피부 개선에 효과를 주려고 하는 것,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를 또 볼 수 있다면 고무 모델링이 굳으면서 얼굴을 좀 이렇게 쫙 조이는 축소의 역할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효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모델링은 SJ 코스메틱 그 리덕션 젤 이런 거 이제 나오는 그 에스테틱 전용 회사의 이거는 비타민이거든요. 비타민. 그러면은 미백에 되게 좋겠죠. 자, 근데 이 안에 뭐 발랐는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있죠. 먼저 저 필링 했고요. 그리고 약간 핸들링을 했어요. 마사지로. 그리고 그 다음에 베타글루칸 탄력 앰플 발랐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공개해 드릴 건데 사이클론 펩타이드를 발랐고요. 그리고 태반 플라센타, 콩 플라센타 세럼을 바르고 그리고 모델링을 했어요. 그리고 이걸 지금 뗀 후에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갈라질 정도까지 저는 둬요. 샵에서도 모델링을 올리고 5분 정도는 있거든요. 근데 그보다 더 있으셔도 돼요. 요즘에는 모델링이 더 성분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더 오래 있으셔도 되거든요. 자, 이거 모델링 하는 방법, 그리고 이 전에 하는 순서 이런 것들은 제가 공동구매 올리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은 아, 고무팩이 이런 거구나, 고무 모델링이 이래서 쓰는 거고 이렇게 좋은 거구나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바짝 말랐기 때문에요. 떼는 것도 정말 정말 잘 떨어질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에 있는 성분이 이렇게 너무 촉촉하죠. 자, 거의 두께감이 좀 있게 해주셔야 누가 발라주는 게 아니라 저희는 그냥 셀프로 그냥 내 얼굴 내가 관리해야 되니까 너무 얇게 하시면 이렇게 떼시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좀 두껍게, 그것도 흐르지 않게 하시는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만 하시면은 이 나머지 이 붙어 있는 거는 또 이렇게 솜에 토너 덜어서 살살살살살살 닦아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정말 탱탱하죠? 하고 나서 이렇게 스스로 감탄하면 안 되는데, 그죠? 언니분들이 감탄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자, 알로에 토너로 한번 닦아줄게요. 자, 요렇게 사선으로 요렇게 솜 잡으시면 얼굴 닿는 면적이 더 넓어져요. 여기 옆에 끝에 쪽은 얇게 발렸기 때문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고요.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밀어주면은 다 닦이거든요. 이렇게 밀어주면 이쪽도 끝에 남은 것만 밀어주고, 눈썹, 이게 잘못하면 눈썹에 다 붙으면은 진짜 뗄 때 좀 귀찮죠. <laughs> 그래도 뭐 바짝 말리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다 잘 떨어져요. 이렇게 남아있는 것만 떨어뜨리시면 되고요. 자, 다 떨어뜨리셨으면 토너 한 번 더 해줄게요. 토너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저는 지금 알로에 토너 쓰고 있고요. 이제 이거 1000ml도 거의 다 써가네요. 막 아하 토너도 만들어서 하고 이러니까 온 가족이 다 쓰고. 얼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제가 내일 TV조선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한번 좀 해봤어요. 자, 남아있는 이 탄력 앰플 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깍지 끼워서 이렇게 뒤집으셔가지고요. 이렇게 톡톡 치시면 나와요. 그러면 얼굴에 듬뿍 이렇게 뭔가를 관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재생 제품들을 듬뿍듬뿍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듬뿍 발라주시고, 자, 자기 스스로가 흡수되게. 그 다음에 사이클론 펩타이드.
이거 정말 요거는 다음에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걸로. 요거는 정말 여러분 비밀이에요. 자, 눈가 얇은데 먼저 이마, 죽이죠. 요렇게 하시고 세럼, 크림 순서대로 다 바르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모델링 에세이 코스메틱에서 나오는 게 알로에, 콜라겐, 비타민, 그리고 시원한 거 쿨, 그리고 참슛, 참슛이래. <laughs> 참숯, 그 다음에 여드름 트러블, 그렇게 6가지 나오는데 우리 언니들이 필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땐 알로에, 콜라겐, 비타민 요렇게 3가지 저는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는 예민해요, 뭐 저는 좀 진정을 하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은 참숯까지 제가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저한테 어떤 걸 하면 좋겠어요 라고 물어보시고 거기에 맞는 모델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또 한 가지 있다. 거기에 이 골드까지 해서 총 6가지 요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공동구매는 또 따로 올릴 거예요. 오늘은 아, 모델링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 모델링은 하고 나면 얼굴이 이렇게 되는구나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한번 자랑질하러 왔어요. <laughs> 다음에 제가 공동구매 만들어서 다시 제대로 올릴 거고요. 그리고 요번에 한번 이걸 하면서 제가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해요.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벤트 하는데 그 체험단이나 후기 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 드리는 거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제품 나눠볼게요. 자, 지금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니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zurina는 사랑합니다.